네, 안녕하세요. 범카TV 시청자 여러분, 범철입니다. 자, 오랜만에 또 제가 또 드림카를 이렇게 또 타게 됐네요. 자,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랜드로버의 디펜더입니다.
I feel nauseous, believe me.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. Had to work hard, struggle just to be me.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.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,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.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, believe me. Take into your hands a plan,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. And damn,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. They want the credibility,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.
자, 먼저 본격적인 시승에 앞서서 이 차량을 협찬해주신 랜드로버 강남 전시장의 우리 정상훈 팀장님, 아, 여기 연락처 싹 나가죠. 오늘 나간 디펜더 외에도 내가 랜드로버 차량에 평소에 관심 있다 하시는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우리 정상훈 팀장님께 연락을 주시면 정말로 좋은 조건으로 차량을 뭐 구매하실 수 있게 혹은 시승 도와드린다고 하니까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먼저 디펜더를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구십, 일일공, 일삼공 이렇게 세 가지 모델이 있어요. 구십 같은 경우는 문짝이 두 개인 굉장히 좀 짧은 그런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고, 제가 지금 시승하고 있는 일일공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오 인승의 에스유브이, 그리고 일삼공 모델 같은 경우는 이 일일공을 기준으로 뒤축을 더 넓힌 다음에 팔 인승으로 이렇게 만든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외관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. 전면부를 보시면 일단 랜드로버 중에서도 정통 오프로드를 맡고 있는 이 디펜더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상남자스러운 디자인을 가지고 있어요. 최근에 도심형 에스유브이들이 주를 이루면서 뭔가 세련된 느낌들을 많이 강조하는데, 랜드로버 자체도 마찬가지죠. 랜드로버도 그렇고 레인지로버 라인도 그렇고 많이 세련된 느낌으로 바뀌는데, 이 디펜더만큼은 굉장히 굵직굵직한 상남자의 차는 바로 이런 모습이지라는 느낌을 물씬 풍기고, 그리고 이 P 사백 X 같은 경우는 이 그릴이라든가 보닛 그리고 뒤쪽 이렇게 블랙 포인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기존의 디펜더보다도 뭔가 좀 더 강인한 그런 인상을 많이 전달해 주는 것 같고, 측면부로 넘어가시면 우리들이 흔히 박스카라고 하죠. 정말 이렇게 뭐 딱딱 네모나게 된 구조로 이루어진 점이 어, 저는 되게 매력이 있어요. 이 차의 전장이 오 미터가 살짝 넘는 크기를 갖고 있지만 이 뒤쪽에 스페어 타이어 요 부분을 제외하면은 전장이 한 사천칠백 대로서 우리들이 흔히 많이 볼 수 있는 뭐 소렌토 그리고 산타페 요런 차량들보다 전장이 조금 짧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하지만 어차피 스페어 타이어가 붙어 있기 때문에 주차나 이런 거를 할 때 그 부분까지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점. 한 가지 특징이 있다면 이 차체 대비해서 굉장히 큰 휠베이스를 갖고 있어요. 휠베이스가 삼천이십이 정도 되거든요. 이 수치가 어느 정도냐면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뭐 소렌토나 산타페보다도 길고 그 윗급인 팰리세이드보다도 훨씬 긴 휠베이스를 갖고 있다는 점. 그리고 휠 타이어 같은 경우는 이십 인치의 휠 타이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어, 타이어가 지금 On-road 그리고 오프로드 이렇게 겸용해서 탈 수 있는 그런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다는 점. 어, 그리고 휠 디자인 같은 경우도 꽤나 괜찮아요. 보통의 이런 오프로드가 가능한 자동차들은 휠이 살짝 좀 투박한 느낌들을 많이 갖고 있죠. 그러나 이 차에 적용되어 있는 휠 디자인은 어, 꽤나 괜찮은 스타일을 갖고 있다. 제가 이 디펜더에서 가장 좋아하는 포인트가 바로 이 후면부예요. 후면부 디자인이 진짜로 이쁘지 않나요? 뭔가 이 세로로 배치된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거의 직사각형 모양이잖아요. 굉장히 튼튼해 보이는, 웬만한 사고에도 정말 끄떡 없을 것 같은. 자, 실내로 넘어와 보시면 정말 투박함과 세련됨, 어, 요것들이 잘 공존하고 있는 실내를 가지고 있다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런 소재나 이런 고급감, 어, 이런 것도 훌륭하고 전체적으로 되게 세련된 느낌이나 여기 보면 볼트나 이런 부분을 되게 노출시켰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한편으로는 이 오프로드 감성, 어, 요거까지 같이 부각시키는 랜드로버에서 많이 사용하고 있는 그 스티어링 휠 디자인이에요. 가운데 디펜더 이렇게 적혀 있는 게 좀 포인트인 것 같고, 림의 크기가 좀 굉장히 커요. 제가 오프로드 차량들을 그래도 좀 많이 타봤죠. 이 디펜더 뿐만 아니고 랭글러 그리고 포드의 브롱코, 이런 차량들의 특징이 보통 이 스티어링 휠 림의 크기가 굉장히 크거든요. 어, 이 디펜더도 마찬가지로 어, 조금 더 굵었으면 좋겠는데 어, 얇고 굉장히 큰 이런 스티어링 휠을 가지고 있다는 점. 뒤쪽에 보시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 되게 커요. 랜드로버 차량들 탈 때마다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 칭찬을 많이 했죠. 굉장히 또렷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, 이 또렷함 뿐만 아니고 지금 제가 보고 있는 저 숫자 크기가 진짜 막 거의 이만하게 보이거든요. 굉장히 숫자나 이런 것들이 크게 나타나기 때문에 음, 그 부분에서 만족스럽다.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, 지금은 이렇게 속도만 나오는데 달리다가 내가 뭐 빠져야 되는 부분이나 그 근처에 갔을 때 이 지도가 같이 표시가 되거든요. 근데 이 크기에 비해서 지도 크기는 조금 작다. 디지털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 생김새는 뭔가 옛날에 아날로그 계기판을 이렇게 디지털화 시킨 느낌이 많이 들어요. 속도계나 알피엠 게이지의 시인성도 괜찮고 이 중앙에 또 내비게이션 화면이 나오거든요. 어, 요 부분에 있어서도 상당히 만족스럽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괜찮은 계기판을 갖고 있다. 자, 그리고 우측에 넘어가시면 이 부분이 좀 변화했네요. 일단 디스플레이가 이전에 십 인치가 달렸었죠. 하지만 십일 점 사 인치의 디스플레이로 좀 더 업그레이드 됐다는 거, 그리고 랜드로버에서 사용하고 있는 이 최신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이죠. 피비 프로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음, 사용하기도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고, 무엇보다 또 내비게이션이 티맵을 적용을 해서 어, 국내 소비자들도 굉장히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아쉬운 점이 하나 있는데, 이거 뭐 랜드로버 차량들의 다 공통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.
요게 내비게이션을 사용할 때 그 반응이 좀 느리거든요. 검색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. 그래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더 개선이 됐으면 참 좋겠다. 클리어 사이트 룸미러가 적용이 돼 있어요. 어, 이렇게 딱 일반적인 룸미러를 사용하다가 이거 딸깍 하면은 디지털 룸미러, 말 그대로 저기 자동차 후방에 적용되어 있는 카메라를 통해서 굉장히 선명하게 뒤쪽을 볼 수 있어요. 짐을 엄청나게 많이 때려박고 운전을 하면 어, 뒤쪽이 잘 안 보이잖아요. 심지어 이 차는 뒤쪽에 저 스페어 타이어까지 붙어 있어서 시야적인 요소를 살짝 방해를 하거든요. 그럴 때 요 클리어 사이트 룸미러를 사용하면 되고, 요 클리어 사이트 룸미러 같은 경우에 이십오 년식부터는 전 트림에 다 이렇게 적용이 돼 있다는 점, 제가 정말로 좋아하는 물리 버튼이 돼 있어요. 아무래도 직관적인 면에서 주행을 하면서 이렇게 딱 조작하기에는 물리 버튼이 정말로 좋거든요. 물리 버튼이 이렇게 또 종류별로 잘 모여, 모여져 있고, 요 앞쪽에 기어 레버가 붙어 있다는 점, 그리고 기어 레버가 좀 투박하게 생기긴 했어도 이렇게 잡았을 때 느낌이 되게 좋거든요. 어, 그래서 기어 레버 자체도 나쁘지 않다. 이 아래쪽에 엄청나게 큰 공간이 있어요. 엄청 커서 여기 뭐 잘못 빠뜨릴 수도 있을 것 같은 굉장히 깊고 넓은 수납 공간이 위치하고 있고, 그 뒤에 이렇게 컵홀더가 마련이 되어 있네요. 그리고 센터 콘솔 박스를 딱 열면 여기 또 냉장 기능이 있거든요. 아, 그렇기 때문에 뭐 여름에 시원한 음료나 아, 요런 것도 마시고 싶잖아요. 근데 여기 딱 놓고 냉장 기능을 활용하시면 정말로 좋다. 포켓이 또 생겼어요. 이게 기존에는 없던 걸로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우측편으로 넘어가시면 여기 디펜더라고 굉장히 크게 레터링이 돼 있고, 여기도 수납 공간이 있어요. 그리고 이 밑에도 글러브 박스가 적용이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역시나 이 디펜더는 어 제가 이전에 레이를 리뷰하면서 그랬죠. 공간의 마법사. 이 디펜더 역시도 정말 공간에 잘 활용한 이 공간의 마법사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런 수납이나 이런 공간이 잘 돼 있다. 어, 시트 착좌감이 굉장히 훌륭한 어, 시트가 적용이 돼 있어요. 물론 뭐 전동 시트고 통풍이나 열선 이런 기능이 다 적용돼 있는 그런 시트가 적용이 돼 있고, 이 한 열네 가지 방향으로 조절을 할 수 있다고 해요. 그리고 이 헤드레스트 같은 경우는 네 가지 어, 조절이 가능한 그런 헤드레스트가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시트가 일단 합격. 뭔가 이 오프로드 차량이라는 이미지가 강해서 시트도 뭔가 좀 투박하고 어, 살짝 승차감도 좀 그럴 것 같은 느낌을 주긴 하는데, 막상 이렇게 앉아보면 굉장히 편안하다. 자, 그리고 이 차의 오디오 시스템이 바뀌었어요. 기존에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메르디안 오디오 시스템이 빠지고 메르디안 서라운드 오디오 시스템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. 아, 박수! 제가 아까 출발하기 전에 살짝 오디오를 들어봤는데 음질 역시나 이 메르디안답게 엄청나게 훌륭하고, 이게 서라운드 시스템이 그러니까 뭐 서브 우퍼나 이런 것까지 달렸더라고요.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박진감 있는 사운드, 생동감 있는 사운드를 들을 수 있다는 점에서 아, 오디오 시스템도 훌륭하다. 뒷좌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 키 백칠십구 기준으로 앞좌석을 세팅하면 무릎 공간이 주먹 두 개가 넘는 꽤나 넓은 공간을 가지고 있어요. 거기다가 추가로 헤드룸 같은 경우도 굉장히 넉넉하기 때문에 이 열 공간 정말로 충분한다. 일단 four zone 에어컨이 적용이 되어 있고 이 열 시트에 열선 기능이 추가되어 있다는 점, 역시나 이 오프로드 감성을 가지고 있는 차답게 옆으로 열리는 트렁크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. 지프의 랭글러나 포드의 브롱코도 같은 구조로 이렇게 돼 있죠. 용량이 구백칠십이 리터나 되는 정말로 말도 안 되게 큰 트렁크 용량을 가지고 있어요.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. 이 디펜더는 공간의 마법사다. 정말 그 단어가 딱 맞을 정도로 굉장히 거대하고 위아래까지 넓기 때문에 뭐 차박이나 이런 것도 문제 없을 정도의 트렁크 사이즈를 가지고 있어요. 그리고 이 열 시트 자체가 폴딩이 되기 때문에 폴딩 했을 때는 이천 리터가 훨씬 넘죠. 훌쩍 넘는 거대한 공간을 갖고 있다는 점도 이 디펜더의 매력 중에 하나이지 않을까. 또 이 차량에는 또 에어 서스펜션이 적용이 돼 있어요. 이 옆쪽에 있는 버튼을 통해서 차량의 전고를 위아래로 이렇게 올리고 내리고 할 수 있단 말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정말로 무거운 짐을 실어야 된다, 그럴 때 차체를 내리고 이렇게 실을 수 있다는 점. 트렁크가 굉장히 무거워요. 그리고 이렇게 당겨서 이렇게 열어야 되잖아요. 거기에 스페어 타이어까지 붙어 있고, 어, 그래서 좀 닫는데 부담이 있었는데 이천이십오 년식부터는 전 트림에 이 소프트 클로징 시스템이 적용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괜찮아졌다. 아쉬운 부분, 그리고 참고하셔야 될 부분이 있다면 바로 이 옆으로 열리는 이 트렁크 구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 보통 지하 주차장이나 이런 데 주차를 할 때 후면 주차를 많이 하잖아요. 그래서 뒤쪽에 공간이 별로 없는 경우가 많은데 그럴 때 이 트렁크를 여는 게 굉장히 힘들어요. 이 열어지면서 이 공간을 되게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그 점을 많이 좀 고려를 하셔야 된다는 점. 자, 이번에는 주행으로 살펴보도록 할게요. 일단 시트 포지션. 제가 시트 포지션을 가장 이렇게 낮춰서 이렇게 앉았는데 되게 높아요. 이 차의 전고가 거의 이 미터 가까이 되는 굉장히 높은 차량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가장 낮춰서 앉아도 웬만한 차들이 다 내려다 보이는, 진짜 무슨 트럭을 탄 거 아닌가 <laughs> 싶을 정도로 높은 이런 시야를 자랑하고, 그리고 전방 시야 굉장히 훌륭해요. 그리고 사이드 미러가 굉장히 커요. 진짜 무슨 세수대야 같은 사이드 미러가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후측방 시야도 상당히 마음에 들고, 자, 후방 시야에서 좀 제약이 있죠. 아까도 말씀을 드렸다시피 뒤쪽에 스페어 타이어가 이게 살짝 가리긴 하거든요.
카메라 꺼졌네. 그럼에도 불구하고 clear sight 룸미러 요게 딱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, 뒤쪽을 굉장히 깨끗하게 깔끔하게 볼 수 있다. 자, 그러면 이 차의 powertrain을 한번 볼까요? 디펜더 일일공 P 사백 모델은 직렬 육 기통 가솔린 터보 엔진에 제트에프사의 팔 단의 자동 변속기, 거기다가 마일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조합이 돼 있어서 출력이 사백 마력 그리고 토크가 오십육 점 일 정도를 가지고 있는데, 음, 이 모델명에 피 사백이 붙잖아요. 이전에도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렸는데 이 P하고 뒤에 있는 숫자가 이 차의 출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뭐 피 삼백 하면 삼백 마력, 피 사백 하면 사백 마력, 이런 네이밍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그 숫자만 봐도 이 차의 출력을 알 수 있다. 이 차는 랜드로버에서 사용하고 있는 인제니움 엔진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, 엔진의 특성이 살짝은 좀 거칠다, 거친 음성이 조금 들어온다, 음성? 음색이 좀 들어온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그 외에 뭐 질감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럽거든요. 제가 아직 뭐 고속으로 달리진 않았는데 시내 구간이나 아니면 저기 외곽, 그리고 뭐 강변북로 이런 데 달려봤을 때 어, 그런 느낌에 있어서 상당히 만족스럽다. 어, 불쾌감이나 이런 부분이 전혀 없다. 그리고 제트에프 팔 단 변속기가 적용이 돼 있기 때문에 변속에 있어서도 굉장히 만족스러운 수준을 갖고 있다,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이 제트에프 팔 단이 들어갔다고 해서 모두가 같은 느낌은 아니거든요. 이게 또 비엠더블유 엔진, 그리고 뭐 랜드로버 엔진, 이런 엔진이 다르기 때문에 그 제조사에서 세팅을 조금 조금씩 바꿔요. 랜드로버 자체도 이 제트에프 팔 단을 사용한 지가 좀 됐죠. 그래서 이 육 기통 엔진 그리고 제트에프 팔 단, 과연 이 랜드로버도 잘 궁합을 맞췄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여태까지는, 지금까지는 일단 합격! 이 랜드로버 차 중에서도 정통 오프로드를 지향하는 그런 차량인데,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오프로드 차량들을 선택해서 구매를 하고 이 타려면은 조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돼요. 지프 랭글러라든가 아니면 포드의 브롱코, 이런 차들을 타봤을 때 음, 어느 정도 일상으로 탈 수 있어요. 일상으로 타기에도 꽤나 괜찮은 그런 능력을 갖고 있지만 본래 목적이 오프로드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거기서 오는 이 단점들이 작용을 한단 말이에요. 뭐 승차감적인 요소가 될 수도 있고, 아니면 뭐 소음적인 측면에서 좀 시끄럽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, 이 디펜더의 매력은 정말로 그런 부분에서 오는 단점들이 없다는 점. 저는 정말로 이게 마음에 들거든요. 비록 오프로드 차량이 있지만 on-road에서도 전혀 지장이 없는, 오히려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은 너무나 좋은 그런 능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정말로 마음에 들고, 이렇게 또 밟아보면은 이 뭐 가속력이나 어 이런 부분도 꽤나 훌륭하거든요. 이 차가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사백 마력 그리고 토크가 오십육 정도 되기 때문에 음, 펀치력 수준에서도 꽤나 괜찮은 수준인데, 일단 제로백이 육 점 일 초예요. 뭐 통상적으로 제가 뭐 칠 초, 팔 초 이 정도 수준만 돼도 일상에서 주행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곤 하는데, 어, 일단 육 초대 꽤나 빠른 가속력을 갖고 있죠. 어, 뭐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어요. 사백 마력, 뭐 삼백 마력도 아니고 사백 마력 정도 되기 때문에 어 그래도 한 오 초대에 끊어주면 더 좋지 않을까 싶은 그런 생각도 들긴 하지만 굉장히 무겁기도 하고, 이 본래 목적이 얘가 막 쏜새같이 쏘는 그런 차는 아니잖아요. 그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가속력 수준도 꽤나 괜찮은 수준을 갖고 있다. 자, 이제 시내를 빠져나와서 이렇게 국도를 계속 달리고 있는데, 어, 아, 이 경고음을 어떻게 끄는 거지? 어, 이 차의 승차감을 계속 말씀을 드리면, 어, 승차감적인 부분이 굉장히 만족스러워요. 독삼사의 이급의 차량들이 있죠. 뭐 엑스 파이브, 엑스 식스, 엑스 세븐도 있을 수 있고, 거기다가 뭐 지엘이, 그리고 지엘이 쿠페, 뭐 아우디의 큐 세븐, 큐 에잇 뭐 이런 차량들이 있는데, 그 차량들을 대비해서 승차감이나 종합적인 느낌을 봤을 때, 어, 그 차량들 평균이 한 백 점이다 싶을 때 얘는 그래도 한 구십오 점 정도로 오프로드 차량이지만 on-road에서 만족도도 크게 떨어지지 않아요. 특히나 이렇게 달려갈 때 느낌은 거의 그 차량들에 전혀 뒤지지 않거든요. 약간의 차이가 있다면 이 충격을 걸러지는 느낌이, 음, 앞서 말한 그 독삼사의 에스유브이, 도심형 에스유브이보다 조금 깔끔하지는 못한 느낌이 조금 들어요. 어. 근데 그 부분을 제외하고 나머지 그냥 이렇게 뭐 달려나간다든가 코너를 돈다거나 이럴 때 느낌은 누가 봐도 그냥 도심형 에스유브이야. <laughs> 일반적으로 오프로드용 차들은 frame body, body on frame 방식을 사용을 하고, 뭐 도심형 에스유브이는 모노코크 방식을 사용하는데, 이 디펜더 같은 경우는 모노코크 바디를 사용했어요. 도심형 에스유브이에 많이 사용하는. 하지만 일 세대 디펜더보다 이 비틀림 강성이라고 하죠. 그게 두 배나 올라갔고, 견인 능력 자체도 삼 점 오 톤까지 가능하기 때문에, 어, 여기서는 정말 소재 기술이 많이 발전했구나. 더 이상 이런 오프로드 차량에서 body on frame 방식, 그러니까 frame body를 고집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를 요 디펜더가 증명을 하고 있죠. 거기다가 도강 능력까지 구백 밀리미터, 그러니까 제가 키가 거의 백팔십 정도 되니까 제 몸의 절반이 잠겼는데도 주행을 할 수 있는, 아, 여기까지만 들으면 진짜 온오프에서 만점이죠. 자, 그럼 디펜더 단점이 없냐? 단점이 물론 있죠. 단점 없는 차가 어디 있겠습니까? 자, 단점은 일단 첫 번째, 반자율 주행이에요. 이 차는 피 사백 엑스로 일반 모델 중에서 가장 높은 사양을 갖고 있는 차량이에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반자율 주행 기능이 정말로 반쪽짜리 기능이에요. 뭐 어떤 거냐면 이 차선 유지, 차선을, 차선 중앙을 유지해서 쭉 달려나가는 기능이 없고 차선 유지 보조만 적용이 돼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뭐 속도가 좀 높은 상태에서 옆으로 차선을 딱 넘어갔을 때 핸들을 안쪽으로 탁 쳐주는, 안쪽으로 조향을 틀어주는 딱 그 기능만 있기 때문에 아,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많이 아쉬워요. 뭐 오프로드 차량이라서 그럴 수도 있다? 뭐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오프로드를 타러 가려면 on-road를 통해서 가야 되고 이 차의 가격대가 일억에 훌쩍 넘는 차량인데 아, 그런 기능이 없다는 게 살짝은 아쉽고, 그거보다 더 아쉬운 거는 연비. 제가 최근에 비엠더블유의 팔 기통 엔진이 갖고 있는 엠 팔오공 아이를 타면서 정말 기름을 퍼먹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. 근데 그 차의 공인연비가 칠 점 일인가 이예요. 하지만 이 육 기통을 사용하고 있는 디펜더의 공인연비는 육 점 구라는 점. 아, 육 킬로미터대. 이 공인연비예요. 시내 연비가 아니고 시내랑 고속이랑 종합으로 섞인 연비가 육 점 구인데, 제가 아까 강남 전시장에서 이렇게 차를 받아서 시내에서 이렇게 탔죠. 서울 시내에서 타고 오는데 계속 연비가 사 막 조금 뚫린 길 가면 오 이렇더라고요. 이게 육 기통인데 웬만한 팔 기통들 정말로 씹어먹을. 그리고 마지막 단점이라고 꼽을 수 있는 거는 이 차의 구조가 박스카 형태로 돼 있잖아요. 어, 요런 차들에서 동일하게 나타나는 현상, 바로 풍절음이죠. 자, 지금 속도를 살짝 높여서 한 백 킬로미터 부근이 되면 그때부터 풍절음이 본격적으로 커지기 시작해요. 한 백십까지 지금 살짝 올렸는데 이 속도에 올라가는 거에 비례해서 올라가는 게 아니고 구십이랑 백 킬로미터도 차이가 확 있는데 백 킬로미터에서 백십으로 올라가면 그 풍절음이 엄청나게 커져요. 어, 요런 것들을 잘 참고하셔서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랜드로버의 디펜더 백십 P 사백 X 어, 총평을 한번 간략하게 해보자면 제 드림 카인 디펜더는 여전히 드림 카가 맞다. 제가 개인적으로 에스유브이를 별로 안 좋아하죠. 이게 뭐 리뷰에서 여러 번 얘기했는데 저는 세단파요. 세단파인데 굳이 에스유브이를 산다면, 한, 한 일억 원대 에스유브이를 산다면 저는 디펜더를 살 것 같아요. 물론 자, 도심 한정으로 봤을 때, 어, 독삼사의 에스유브이들과 이 차를 딱 맞다이, 그러니까 다이다이, 아니 뭐 이렇게 아무튼 비교를 했을 때 그 차들보다 뭐 승차감, 뭐 연비 여러 가지 면에서 능력치가 높진 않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펜더가 주는 이 감성이 있거든요. 이 차는 성능도 꽤나 좋게 만들었죠. 승차감도 꽤나 좋게 만들었고 옵션도 웬만한 건 다 때려 넣었어요. 그런 요소들이 정말 이 디펜더를 아, 고민하게 만들지 않나, 아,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리뷰를 마무리하겠습니다.